내가 전에 너희 치가냐 사람은 매노란이 더 어울릴 것 같다고 했던 거 기억나? 하여간 수상쩍다니까. 여기저기 킁킁대며 싸돌아다니는 꼴이라니. 죽음의 피비린내가 그렇게 좋아, 공작새?
치, 너였군, 가면의 우인. 로빈 씨가 죽은 후 텔레비전에 나타난 대역이 너라는 걸 진작 알아차렸어야 했는데.
가족에게 당했다며? 으휴, 내가 직접적인 힌트까지 줬건만. 벙어리랑 친구를 맺으라. 봐, 이렇게 간단한 걸. 결국에 일을 망친 건 둘째치고 괜히 너까지 휘말리게 됐잖아. 벙어리와 친구를 맺으랬더니 네가 벙어리가 되면 어떡해? 하여간 호의를 몰라준다니까.
무슨 뜻이야?
그건 네가 더 잘할 텐데. 노래할 수 없는 새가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본 게 누구더라? 바로 너잖아, 공작새.
그게 아니라 벙어리가 무슨 뜻이지?
알면서 묻기는. 너도 곧 그녀처럼 영원히 말을 못하게 된다는 소리지. 근데 어쩌면 잘된 일일지도 몰라. 왜냐면...
내가 곧 진실에 닿게 될 테니까. 그렇지?
뭐?
우인, 내가 왜 이런 낡은 주머니를 들고 거리를 돌아다니며 싸구려 보석을 나눠준 줄 알아? 너한테 보여주기 위해서였어. 내 처지가 곤란할수록 널 유인해낼 수 있을 테니까. 널 한참이나 기다렸다고. 내 노력을 봐서라도 대답해주면 안 될까?
내가 왜 도와야 하는데?
페나코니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싶다며 내가 이뤄줄게. 대신 그 전에 확인할 게 있어. 그때 나보고 찾아가라던 벙어리가 정말 로빈 씨 맞아?
음... 만약 아니라면?
고마워. 그 말이 반갑기는 처음이네.
제법이네. 내가 널 과소평가했나 봐. 그런데 안다고 해서 어쩔 건데?
뭐, 알려줄게. 사실 벙어리라는 기준에 부합하는 인물은 두 명이었어. 하지만 로빈은 죽었고 다른 한 명은 페나코니에 있긴 하지만 네가 다시는 찾을 수 없을 거야.
우인, 이제야 확신할 수 있겠어. 내가 처음부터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걸. 어긋난 적 없이 말이야. 지금 나한테 부족한 건 두 가지야. 진실 뒤에 숨겨진 의미, 그리고 그걸 밝혀낼 방법이지.
<laughs> 아, 행복해. 내가 제일 좋아하는 허풍 타임이잖아. 결국 아무것도 모른다는 소리 아니야?
아니지. 난 여러 가지 단서로 그것이 존재한다는 걸 알아냈어. 그거면 충분해. 두 가지 문제에 대한 답은 시스템 시간으로 열일곱, 아니, 열여섯 시간 안에 찾아낼 수 있어.
정말 시스템 시간으로 열여섯 시간이면 충분해? 그럼 내가 불을 더 지펴줄게. 자, 받아. 내 소중한 상호 확증 파괴 버튼이야. 내게도 똑같은 버튼이 있지. 우리 둘 중 누군가 이걸 누르는 순간 상대방은 바로 페나코니와 함께 폭발하게 돼. 페나코니를 장악하는 게 컴퍼니에 정말 절실한 일이라면 판을 뒤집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은데. 다시 시작하면 그만이니까. 컴퍼니의 특기잖아. 안 그래? 더 이상 길이 안 보인다면 그걸 누르도록 해. 물론 나한테 연락해도 돼. 호스피스인 셈 치라고.
그렇게 위험하다고? 아무래도 가족이 네 말을 믿지 않았나 봐. 그렇지 않고서야 이걸 가지고 들어올 수 없었을 텐데.
나한테 이 정도 능력이 있다는 것만 알면 돼.
네 제안은 거절할게. 네 그 장난감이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누가 알겠어? 아, 덧붙이자면 나도 네가 말한 또 다른 벙어리를 찾아갈 생각 없어. 그 사람이 아직 페나코니에 있다는 건 듣던 중 반가운 소리지만 말이야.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할게. 난 가족을 와해시키기 위한 엄청난 공연을 준비하겠어. 클라이맥스에 다다라서 높은 벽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깨어나면 말 없는 자도 다시 입을 열게 되겠지. 그 순간이 되면 버튼을 누르고 폭죽을 터뜨려서 날 즐겁게 해줘. 그럼 또 보자고, 우인.
<laughs> 이런 상황에서도 끝까지 허세를 부리네. 뭐, 그렇게 해주지. 그러니까 절대 날 실망시키지 말라고.